안녕하세요. 내가바뀌는시간 내바시의 제니퍼입니다. 참고로 내바시 모든 영상은 한국어, 영어 외에도 캄보디아어, 미얀마어, 태국어, 베트남어, 벵골어, 스리랑카어, 네팔어 등의 자막이 영상이 올라간 뒤 24시간 이내 추가됩니다. 화면에서 CC 설정을 통한 많은 이용과 소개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소망에 관한 명언을 살펴봅니다. 소망은 마음에 원하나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에 대한 긍정적 바람입니다. 이런 특징을 갖다 보니 소망의 가치는 주로 꿈꾸는 상황과 반대되는 상황, 즉 역경을 지날 때 드러납니다. Charles Haddon Spurgeon의 역경과 소망에 관한 명언을 봅니다. 희망 그 자체는 별과 같아서 번영의 햇빛 속에선 보이지 않고 오직 역경의 밤에만 발견된다. Hope itself is like a star not to be seen in the sunshine of prosperity, and only to be discovered in the night of adversity. Charles Haddon Spurgeon. Martin Luther King 2세의 명언도 봅니다. 유한한 실망은 받아들여야 하지만 무한한 소망은 절대 잃지 말아야 한다. We must accept finite disappointment, but never lose infinite hope. Martin Luther King Jr. 희망을 잃지 않는 사람은 오늘도 살며 소망으로 기다리고 인내할 것입니다. Alexandre Dumas의 명언을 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이여, 그러니 살고 즐거워하라. 하나님께서 친히 사람에게 미래를 보여주실 그날까지는 인간의 모든 지혜가 기다리라, 소망하라는 이 두 단어에 담겨 있음을 잊지 말라. Live, then be happy, beloved children of my heart, and never forget that until the day God will deign to reveal the future to man, all human wisdom is contained in these two words, wait and hope. Alexandre Dumas.
오늘의 주제에 대해 진리의 보고인 성경은 뭐라 말씀할까요? 먼저 소망이 무엇인지에 대해 로마서 8장 24절은 말씀합니다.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이러한 특징에 소망을 품는 건 개인의 자유이나 소망에도 대가가 있습니다. 특히 바라는 바가 더디게 이루어지면 애가 타고 초조하다 사람의 마음이 상하게 됩니다. 잠언 13장 12절입니다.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Proverbs 13:12. Hope deferred makes the heart sick. 여기에서 마음을 뜻하는 heart는 히브리어로는 레브인데 그 의미 영역이 상당히 넓어서 heart, mind, soul, spirit, self, 즉 심장, 마음, 영혼, 영, 자기 자신을 다 뜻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바라던 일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사람이 어느 정도 심각하게 타격을 입을 수 있는지를 알려줍니다. 사람이면 누구라도 그런 결과보다는 같은 구절의 후반을 원할 것입니다. 후반을 봅니다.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니라. Proverbs 13:12. But a longing fulfilled is a tree of life. 그렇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품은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그것이 이루어질 때면 뛸 듯이 기뻐하며 그 심장, 마음, 영혼, 영 전체가 생명력으로 가득해집니다. 여기서의 생명에 대해 좀 더 깊이 알아봅니다. 여기서의 생명은 원어로 하임인데 기본적으로는 육체적 생명이란 뜻을 가집니다. 그러나 왕의 존전에서 누리는 복락으로 종종 영적인 복과 결합한 형태의 이 땅에서의 felicity, 즉 대단한 행복, 지복을 뜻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영어로는 life as welfare and happiness in king's presence, as consisting of earthly felicity combined often with spiritual blessedness 입니다. 같은 단어가 잠언 3장 18절에도 나옵니다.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Proverbs 3:18. She is a tree of life to those who take hold of her. Those who hold her fast will be blessed. 여기서의 지혜도 앞서의 소망처럼 생명나무로 인도할 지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정도로 대단한 행복, 지복을 달리 말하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인류에게 주신 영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그만한 복이 없으니까요. 요한복음 3장 16절을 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John 3:16. For God so loved the world that he gave his one and only Son, that whoever believes in him shall not perish, but have eternal life. 이 세상 다른 소망은 다 끊어져도 이 영생 가지면 그 사람은 생명나무, 즉 지복을 가진 것입니다. 이미 있기도 하면서 또한 후일 하늘에서 누리기를 바라는 바이기도 한 이 지복을 가진 사람은 세상 풍파에 크게 영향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덕에 더디 이루어지는 소망뿐만 아니라 끝내 이루어지지 않는 세상 모든 일 가운데서도 마음 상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인내하며 잠잠히 기다릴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3장 25절 26절은 말씀합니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Lamentations 3:25-26. The Lord is good to those whose hope is in him, to the one who seeks him. It is good to wait quietly for the salvation of the Lord. 로마서 15장 4절도 봅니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Romans 15:4. For everything that was written in the past was written to teach us, so that through the endurance taught in the scriptures and the encouragement they provide, we might have hope. 저도 여러분도 위의 모든 명언들에서 또 지복을 가졌다는 확신에서 힘을 얻고 심장, 마음, 영혼, 영, 자기 자신 모두 튼튼히 이 하수상한 날들을 잘 헤쳐나가시기를 기도합니다. 명언 시리즈를 더 듣기 원하시는 분은 꼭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